일본 학생 비하면은 한국 학생들 진짜 키가 커요. 특히 여자 크게 느꼈는데 요즘은 일본 학생들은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? 한국 남자들도 중학생인데 백팔십 있는 친구들 꽤 많잖아요, 진짜. 그것도 엄청 충격받았어요. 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미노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한국을 엄청 좋아해서 몇 번 넘게 한국에 여행으로 와본 적이 있습니다. 올 때마다 놀았던 것은 지하철이 너무 넓어요. 그거는 진짜 놀았고 너무 좋았다고 네, 생각했어요. 일본은 불편해요. 너무 좁아서 지하철 안에. 근데 한국은 넓어서 그 발을 이렇게 이렇게도 할 수 있잖아요. <laughs> 그게 너무 좋았어요. 일본에도 그 정도 크기 있으면 너무 좋아하는데 그런 생각 들었어요. 그리고 한국 카페나 식당 가면은 너무 좋은 점이 충전, 어디서도 충전할 수 있는 거 너무 좋아요. 그 일본에서 충전 만약에 하고 있으면 직원한테 혼나요. 콘센트 있어도 쓰면 안 되거든요. 왜냐면 전기 도둑이 되니까 <laughs> 그거는 하면 절대 안 되는데 한국은 충전할 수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좋아요. 너무 편해요. 진짜 처음에 한국 학생 봤을 때 아, 진짜 학생이냐 이렇게 느꼈던 게 화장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교복 입고 있는데 가방도 규칙으로 정하고 있는 가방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자기가 들고 싶은 거 들고 있는 느낌? 어, 그런 느낌 들었어요. 그것도 좀 신기했고, 그리고 외모가 엄청 다르다고 느꼈던 게 치마 진짜 충격받았어요. 치마가 엄청 짧고 한국은 엄청 타이트 치마였어요. 와, 이쁜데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일본은 세라복이고 치마가 물까지 치마 길, 길이 있어요. 저도 이, 여기까지 네, 치마였어요. 근데 한국 학생들은 엄청 짧아서 아, 그거 괜찮을까 좀 걱정도 됐어요. 일본 학생 비하면은 엄청 한국 학생들 진짜 키가 커요. 특히 여자? 여자 학생들을 보면 좀 크게 느꼈는데 요즘은 일본 학생들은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? 제가 백육십 센티미터인데 큰 편이에요. 육십이라도. 일본에 가면 큰 편이고 평균이 오십오, 작은 친구는 사십구 정도, 오십 미만 친구도 되게 많은데 한국 친구들은 진짜 크잖아요. 여자도 백칠십 센티미터 있는 친구도 많고, 그리고 한국 남자들도 중학생인데 백팔십 있는 친구들 꽤 많잖아요, 진짜. 그것도 엄청 충격받았어요. 일본에서는 아마 없는 것 같아요. 있긴 있는데 그래도 거의 없어요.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대학생이 되고 백칠십이나 요즘은 좀 육십오 그 정도 친구도 꽤 많이 있는데 한국 친구들은 진짜 백팔십 넘는 친구 진짜 많아서 엄청 충격적이에요. 한국 애들은 뭘 먹고 그렇게 키가 커요? 이게 뭐예요? 더삼삼? 이거 먹고 이렇게 큰 거예요? 오, 오, すごい. 와, 너무 비싸 보여요. 이거 먹고 그렇게 애들이 큰 거예요? 어, 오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응? 뭔가 좀 쓴데 몸에 좋은 느낌 너무 나요. 에너지가 충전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생각보다는 그렇게 먹기 어렵진 않았어요. 좀 뭔가 맛있다. <laughs> 이거 삼삼 추출액이 구십구 퍼센트 들어있다고 하니까 어린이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어른분들도 먹으면 진짜 몸에 좋은 것 같아요. 네, 부모님이 오면 선물해드리고 싶어요. 부모님이 많이 피곤하실 때니까 너무 이거 먹고 에너지 만만하게. <laughs> 뭔가 아까까지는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는데 지금 이거 <laughs> 마셨으니까 너무 에너지가 힘이 나는 그런 느낌. 구십구 퍼센트이니까 첨가물 안 들어있어서 너무 좋겠네요. 네, 잘 먹었습니다.
오, 약간 포만감도 있는 것 같아요.
학교에서 먹는 밥이 달라서 그런가요? 밥도 이렇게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키가 크고 성장할 수 있는 건가 <laughs> 싶어요. 저는 공부 많이 안 했어요. 그냥 학교 끝나면 놀러 다니죠. 잠도 많이 자고 공부는 시험 전에 하고 동아리도 많이 하는 친구들도 많고 한국 학생 같이는 많이 공부는 안 해요. 한국 애들은 잠도 많이 못 자는데 왜 이렇게 키가 그렇게 커요? 급식일까요? 생활 습관일까요? 유종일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. 한국 학생들 보고 좀 충격받았는 게 다 핸드폰 가지고 있는 <laughs> 점이에요. 지금은 일본 학생들은 어떨지 솔직히 잘 모르는데 대부분 핸드폰 들고 다닐 수 없을 것 같아요. 학교라서 핸드폰 가지고 가면 안 되죠. <laughs> 제가 학생 때는 안 됐어요. 선생님한테 혼난 적도 있었어요. <laughs> 핸드폰 가지고 길거리 걷고 있었는데 선생님한테 추위를 받았어요. 그때는 핸드폰 가지면 안 되니까. 근데 한국 학생들은 그런 규칙이 없는지 좀 그거는 궁금했어요.
유럽 사람한테 좀 들었는데 이렇게 밤에 핸드폰 들고 다니면 좀 위험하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왜 위험한지는 좀 신기했어요. 근데 뭔가 그 친구가 말하는 게 누군가가 훔치거나 뒤에서 때리거나 그런 위험이 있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이- 있나? <laughs> 그렇게 느꼈어요. 그래도 한국이랑 일본은 진짜 안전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취직으로 온 지는 육 개월 됐는데 한국 생활 좋은 점은 뭔가 너무 편해요. 일본에 있으면 저는 한국 생활도 일본 생활도 둘 다 경험을 하다 보니까 한국 생활이 일본 생활보다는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모든 거에 대해서 편한 것 같아요. 배달도 그렇고. <laughs> 네. 오늘은 한국 학생을 보고 놀란 미노리 일기의 미노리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미노리 일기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